안녕하세요, 니리드입니다. 이번 돌연변이는 공허의 출격맵 101주차이자 32주차 재탕 돌연변이원인 끔찍한 밤이 되겠습니다. 내용으로는 선물 교환, 맵 곳곳에 선물이 뜨게 되는데 아몬의 병력이 있을 경우에는 경쟁을 해서 가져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가져가게 되면 좋은 효과, 뺏기게 되면 나쁜 효과가 나오게 되며 파괴 전차라는 희대의 자기 돌연변이원이 최초로 등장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인광보, 아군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유닛이 킬을 달성했을 때 스택이 쌓이게 되는데 일정 스택까지만 쌓이긴 하지만 일단 계속해서 받는 데미지가 증가하게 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롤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그런 면에서 모든 면모에서 자가라에게는 아무것도 없는 돌연변이가 되겠죠.
광물이 필요합니다.
파괴전차 같은 경우에는 무적이고 일정 킬수를 달성할 때까지 파괴되지 않는 그런 멋 같은
중앙 차원로가 활성화됐습니다. 곧 아몬의 왕복선들이 그곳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모자랍니다.
유닛인데 자가라 같은 경우에는 저글링을 던져주면 되기 때문에 사실상 없는 돌연변이원이죠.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나쁜 선물인데 조금 페널티가 덜하죠. 다른 사령관들은 일꾼을 던져야 되는데 일꾼을 안 던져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리고 일단 극초반은 boosting을 한 뒤 바로 가스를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나는 왜 이걸 안 짓고 있니? 늦은 김에 대군주 한 마리 뽑아줍시다. 그 다음에 지어질 때쯤 한 마리 보내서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바퀴소굴이래. 맹독 충진지 지어줄 생각을 해주고요. 바로 지어줍시다. 그 다음에 드론 일꾼 보내서 확장 4마리 뽑읍시다. 선물 나왔죠? 병력이 있기 때문에 그냥 가면 좀 위험할 수 있는데 일단은 수비를 위해 움직입시다. 설마 했는데 진짜 공중에 오네?
적 테란과 조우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그래, 대군주가 다행히 안 들켰어요.
여기도 정유닛이 있으니까 조심을 해야 되고요. 저글링 보내줍시다. 자가라 보내주고요. 이거는 네, 다행히 안 뺏겼죠. 초반에 이상한 거 뺏기게 되면 굉장히 피곤해집니다. 한 마리만 남겨놓고 빼주고요. 다음에 업그레이드 건물 드론 찍어주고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몇 마리 더 뽑고요. 대군주 베스트 준비. 쟤는 뭐가 나왔니? 아니, 복수자? 네, 쓸데없이 광선사에 복수자 <laughs> 걸렸죠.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저런 식으로 아군 유닛들에게 버프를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처리해봅시다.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는 뺏어갈 수도 있겠는데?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뺏길 것 같아요, 이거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니네요. 그냥 공중이라서 없는 것처럼 보였던 거네. 하이브 건물 다 지어주고요. 획득. 확실하게 가져갑시다. 그 다음에 자가라 관련 업그레이드 해주면 당연히고요.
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
처리, 처리.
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참고로 모두 공짜라는 이벤트가 존재하기 때문에 해처리를 평소보다 더 늘려놓으셔도 됩니다. 자가라 같은 경우에는 킬수가 이 맹독충 난사로 킬이 올라가기 때문에 쉽게 죽어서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가스, 러쉬, 공격력부터 합시다.
진화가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처리. 요거는 조금 애매하죠. 병력을 돌리고 막읍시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훔쳐가죠.
변형 완료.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서치 로봇이 나왔죠.
기사단의 분노에서 벗어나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다.
주위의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자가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날먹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손해를 보죠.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조금.
지금 출발합니다.
전투 중입니다.
없는 거나 다름없는데, 뭐야, 맹독충 킬수가 안 오르네? 저글링 던져줍시다. 공짜 맹독충 때문에 밸런스상 없나봐요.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막으러 갑시다. 오죠.
동맹 전투 중입니다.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이렇게 킬수를 채우면 자살을 하게 됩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우리의 전사들을 보호한다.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그리고 가스가 충분히 찼기 때문에 이거는 먹어줍시다. 평소보다 많이 짓는 이유는 공짜 맹독충 때문에, 공짜가 한 번씩 나오기 때문이에요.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참고로 공짜 때 해처리 늘리셔도 됩니다. 제일 처음에 모두 무료가 나와버리면 엄청나게 좋겠죠.
스캔 완료.
이런 식으로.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아, 늦었다.
잘 지켜냈다, 전사들이여.
이렇게 갈기대를 공짜로 뽑아낼 수가 있겠죠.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드론이었구나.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런 식으로 공짜를 너무 밝히면 대머리가 되겠지만 어느 정도는 밝혀주셔야 됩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계산은 하셔야죠. 방공, 방공. 그 다음에 요거 관련 업그레이드도 했으면 좋았는데 안 했네요. 이런 식으로
진화
비행독충 하나 놔두고 갑시다.
무엇이 나올까요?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대천사 띠용?
탈출 지점으로 향하고 있다. 막아야 한다.
띠용. 탱킹이 좀 부족한 자갈한테는 나쁘지 않죠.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회복 걸렸나 보네요. 내렸다가 그냥 뚫어버립시다. 갈기가 너무 많아서 한번 써줘야 돼요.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분해 공연
동맹
뿅 이런 식으로 빼주고요. 요거는 병력을 잡은 거면 네, 안 뺏기는 건데 뺏어갔죠.
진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혼종 다행히 병력이 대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 덜하죠. 이렇게 버팁니다.
전투 중입니다.
그리고 들어가주면 되겠죠.
변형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다음 선물 기다립시다. 드론은 왜 빠져있어?
차원로 두 개가 활성화된 게 감지됩니다. 왕복선들이 각 차원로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저거는 먹어주겠죠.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이거는 인테고 보고 먹어버리고 그리고 밀고 갑시다.
전투 중입니다. 동맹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조금 이상하게 하긴 했는데 상관은 없겠죠. 뿅, 뿅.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베스핀비 쓸모없는 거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모두 아주 잘했다.
됐다. 저런 거 처리해주면 좋겠죠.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베스핀비가 나오네. 군주를 머그로용으로 세워놓으려고 앞쪽에 보냈어요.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목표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전사들이여, 우리 손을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라.
전을 소모를 하고 있는데도 모두 무료 한 번 때문에도 엄청 차이 많이 나죠. 일단은 적병력이 있으니까 밀고 들어가시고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뿅! 맹독충이 박을 수 있게 저글링을 조금씩 빼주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빼주면 되겠죠. 한 마리만 남겨놓고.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 똑같이 맞이해줘라.
네, 쓸모없는 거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가속 걸렸습니다.
우리가 힘을 합하면 그 무엇도 우리에게서 달아날 수 없다.
공짜 갈기가 조금 나오긴 한, 공짜 갈기래. 맹독충이 좀 나오긴 한. 별로 의미는 없죠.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이 정도는 그냥 밀어 넣읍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회복 같은 게 한 번 정도 나와주면 좋은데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그냥 밀고 들어갑시다. 따란 따란.
에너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여기 있구나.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으흠. 여기에 아몬 병력이 떨어지지 않으면 뺏어가는 거예요. 뺏어가죠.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대기를 좀 합시다.
혼조 안녕, 잘가.
아군의 동맹이
어이구, 대천사 증발해버렸네. 아니 잠깐만, 저 상황에서 데미지 입히는 건 좀 너무한데.
적이 감지되었다. 방어를 준비하라.
펑펑 펑. 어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버버벙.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당연한 일이지.
그리고
일단은 적의 계획을 무산시켰다.
한 번 더 히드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도도도도도. 이렇게 하면 뺏어갈 수 있겠고요. 자가라를 세워놓읍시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몇 마리를 그냥 공중에 띄워놓읍시다. 선물은 무엇? 시기로 못 봤지. 띠용! <laughs> 귀여운 거 봐라. 다행히 미네랄이 좀 생각보다 많이 드는 자가라라서 괜찮은 이 선물이네요. 이벤트. 뭐 여튼. 호호호호.
핵공격을 감지했습니다.
차원로 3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What? What the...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적과
그냥 버릴 생각인 것 같네요. 뻥뻥뻥뻥. 다시 갈기를 쭉 뽑아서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뻥뻥뻥. 뻐버버벙. 그냥 정리를 해버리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런 식으로 같이 밀어버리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이 정도는 절로 보내죠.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도도독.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펑. 아니 이 자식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킨비 먹죠. 펑펑. 이런 식으로 자가라는 이번 돌연변이원이 너무 쉽습니다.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정말 날먹이네요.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저가 사령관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료를 쓰기가 좋아서 이번 선물 교환이 잘 뜨면 좋을 수 있어요.